자, 이제 지난 시간에 예루살렘 성의 성벽 북쪽을 돌아서 마침내 이제 동쪽에 있는 사자문, 또 양문 이렇게 오는데, 이 사자문, 양문은 이 아랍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문이고요. 특히 이제 이 정면에 사자 두 마리씩 네 마리가 있죠. 예루살렘 성의 동쪽에 이 성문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오스만 제국 때에 이 성벽을 술레이만 대제가 보수를 하고 사자를 이렇게 양쪽에 두 마리씩 네 마리를 그려놨어요. 그래서 이것을 유대인들은 사자문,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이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이 이곳에서 돌에 맞아 순교를 합니다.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. 이 말을 하고 자니라. 우리 기독교인들은 스데반 이곳에서 돌에 맞아 순교를 했기 때문에 스데반문이라 불리는 곳이죠. 원래 이 터가 양시장이 섰다 그럽니다. 그래서 또 이 문을 양문이라고 부르지요. 네, 이렇게 성 안에 들어가면 사자가 이렇게 두 마리씩 양쪽에 그려져 있어요. 네, 특히 이제 성전산 무슬림들의 이제 기도 시간이 이제 끝나는 시간이면 정말 인산인해를 이루는 분위기도 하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양문, 사자문을 통과해서 들어오게 되면, 이 자그마한 카페가 또 새로 생겨서 한번 <laughs> 들어가 봅니다. 이제 막 생기고 정리를 하고 있는 중 같은데, 특히 예루살렘 성 안은 이게 이제 거의 2000년 분위기가 있어요. 건물이.
사람이 비잔틴 시대, 맘룩 시대까지 뭐 이렇게 해서 오스만 이렇게 해서 넘어오는 오래된 커피숍이.
네. 네, 맞아요. 우리가 이 예루살렘 성에서는 이렇게 예루살렘 성 안에는 이렇게 평범한 커피숍도 기본이 500년, 막 900년 된 이 돌 건물이잖아요. 벌써 이 풍겨나는 이 고풍스러움이 있는 곳에서 지나가다 간단하게 차 한 잔을 마셔도 예루살렘에 있는 분위기를 확 느낍니다. 그렇죠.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운기가 있는 돌 건물이고요. 자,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비아돌로로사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의 제2지점입니다. 1지점은 여기 회견 학계 있고, 열렸어요. 네, 1지점이 이제 통상 닫혀 있기도 하는데 열려 있어서 한번 다가가 봅니다. 1지점에서 보는 이 지점의 교회입니다.
그렇죠. 예. 언제 봐도 정겨운 십자가의 길의 대표적인 곳인데 저 안에 들어가 봅니다. 예, 마침 이제 오후 시간이라 <laughs> 한국식으로 인사를 하는 우리 아랍 어린이들, 예, 천진난만하고. 자, 바로 이곳이 빌라도의 법정이 있었던 곳입니다.
지금은 이제 무슬림들의 학교로 사용이 되지만 바로 이곳이 예수님이 사형 언도를 받으신 바로 제1지점입니다.
네, 그 옛날 2000년 전 이제
아주 무슬림의 어린이들이 공부하는 학교이지만 2000년 전 예수님은 이곳에서 빌라도에게서 사형 언도를 받으시고 드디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.
네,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무덤에 묻히시기까지 14개의 지점이 있습니다.
마태복음 27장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26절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. 예수 그리스도의 사형 언도를 이곳에서 받으시고 결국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출발하셨습니다.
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그리고 이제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우리가 주의
고난주간의 성금요일에 정말 2000년 전 그 예수님의 사형 언도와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재현을 하고요. 또 매주 금요일 오후에 약식으로 십자가의 길을 재현합니다.
네, 무엇보다도 고난주간에 이렇게 우리가
성전산 한번 보겠습니다.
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따르게 됩니다. 특히 이곳에서는 이제 성전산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전망대도 겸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성전을 감시하기 위해서 빌라도의 법정 또 안토니오 요새가 있었던 곳인데요.
이렇게 성전산을 훤히 볼 수가 있어서 안토니오의 요새가 있었고 또 빌라도의 법정이 있었죠. 보시죠. 이렇게 아주 한눈에 잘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.
근데 특히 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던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도 감동이 넘치는 3000년의 역사를 가진 성전산입니다. 바로 이 회계인 학교에서 이렇게 성전산을 바라보고 드디어 이제 예수님은 이곳 빌라도 법정에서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가셨습니다.
60 years ago, We study here.
아, you study here.
Today I coming to visit our city.
지금은 나이가 지긋하신데 어린 시절 이곳에서 공부했던 것을 추억하며 이렇게 두 친구분이 마침 이곳을 방문하셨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빌라도 법정이었던 곳에서 나오면은 이제 제2 지점으로 우리가 이제 들어가게 되겠는데, 특히 제2 지점은 예수님께서 사형언도를 받으신 이후에
예, 이렇게 1지점이 있다면 그 맞은편에 이제 사형언도를 받으신 예수님이 이곳에서 채찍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출발하신 장소, 바로 제2지점입니다. 이 지점 안에는 이제 두 개의 교회가 있는데, 십자가를 지고 출발하신 교회와 그 맞은편에 채찍을 당하신 교회입니다. 아주 전형적인 십자군 시대 때의 건축 양식을 가지고 있고요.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못이라든지 가시면류관이라든지 또 이 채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묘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스펀지 형태의 십자군 시대 때의 입구가 만들어져 있고, 역시 그 위에는 이렇게 가시를 묘사를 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과 또 고난 속에서 십자가를 지셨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상징적인 것이 많아요. 이렇게 예수님을 박았던 대못, 그다음에 쓰셨던 가시면류관, 예수님의 채찍, 그 아주 상징적인 것들을 이렇게 벽과 청동문에 묘사를 했습니다.
바로 제2지점에 이제 채찍교회 안으로 들어가고, 이 십자군 시대 때 건축 형태를 통해서 굉장히 오래된 역사적인 교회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. 자, 이제 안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특히 이 앞 제단이
교회 제단 앞에 이렇게 상징적으로 천정을 보면 저렇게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으로 지붕을 묘사를 했고, 또 이 스테인 글래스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사형언도를 내린 직후 손을 씻는 모습입니다. 바나바를 풀어주는, 죄수를 풀어주는 모습입니다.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는 모습입니다. 특히 사순절 고난주간에 오면 더욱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울리는 예배당입니다.
마태복음 27장 27절에 보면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. 바로 예수님이 사형원들을 받고 온갖 모욕과 희롱과 고초를 당한 것을 기념해서 세워진 제2점의 채찍 기념교입니다. 현장에서 말씀을 읽으며 묵상을 합니다.